강조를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소식은요.
네, 이재명 경기 성남시장이 내년 지방선거에서 서울시장에 도전할 뜻을 내비쳤습니다.
네.
이 출입기자들과 가진 간담회에서 박원순 서울시장의 3선 도전 여부에 따라 내 선택지도 연동될 것이라고 전제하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네.
성남시장, 경기지사, 서울시장 도전을 놓고 고민하고 있고 늦어도 가을쯤에는 결정해서 발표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 이전부터 사실 솔솔 이런 이야기 조금씩 나왔었는데 본인 입으로 또 이런 얘기가 이제 직접 나왔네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법무부 장관 발탁설이 있었거든요.
뭐 표창원 의원이 추천을.
네. 근데 그에 대해서도 이미 대선 경선이 끝나고 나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임명직을 맡지 않겠다고 말씀을 드렸다.
네.
이 야전처럼 살아온 내 삶의 방식과도 맞지 않는 옷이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는 문빠 소리를 들을 만큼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바라고 지지한다.
네.
그래야 다음 대선에서도 자신에게 기회가 있다라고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경기지사 서울시장 도전을 놓고 고민하고 있고 늦어도 가을쯤에는 결정해서 발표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 이전부터 사실 솔솔 이런 이야기 조금씩 나왔었는데 본인 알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강조를 했습니다.
다음 소식은요.
네, 이재명 경기 성남시장이 내년 지방선거에서 서울시장에 도전할 뜻을 내비쳤습니다.
네.
이 출입기자들하고 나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임명직을 맡지 않겠다고 말씀을 드렸다.
네.
이 야전처럼 살아온 내 삶의 방식과도 맞지 않는 옷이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 대해
본인 입으로 또 이런 얘기가 이제 직접 나왔네요.
네, 그리고 법무부 장관 발탁설이 있었거든요.
뭐 표창원 의원이 추천을.
네. 근데 그에 대해서도 이미 대선 경선이 끝나고 가진 간담회에서 박원순 서울시장의 3선 도전 여부에 따라 내 선택지도 연동될 것이라고 전제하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네.
성남시장